먹, 먹다가 시간 조금 지나면 혓바닥이, 네.
쉬어? 먹다가 물으면 혓바닥이 시다. 오렌지?
땡. 먹다가, 먹다가 조금 지나, 기다리면은 혓바닥이 나가워.
응. 자몽?
땡.
뭐야?
정답은
응. 힌트, 힌트.
힌트, 파.
사과.
파로 시작한다니까.
사?
파.
파?
네.
파 먹었어?
아니야?
<laughs>
파인애플.
아하. 파인애플 단 거는 엄청 달잖아.
반에 갈라 그랬는데 또 반은 개 시끄러워가지고 들어가서.
파인애플 단 거는 엄청.
단 거 아니고 신 거였는데.
이번에 먹은 거 좀 쉬었어?
네.
아,
그리고 또 무슨 빵이게요?
소금빵,
땡,
페스츄리, 곰보빵, 식빵,
땡, 땡, 땡,
모닝빵,
땡. 모닝빵이랑 약간 비슷해.
어, 크림빵,
그리고 치즈 맛이 나.
치즈빵,
치즈 맛이 나고 주황색이에요.
치즈빵,
딩동댕 동 야로 시작해요.
야쿠르트.
딩동댕.
<laughs> 다 먹었어, 근데? 음, 잘했어.
아니, 빵은 빵은 아빠 너무 빨리 와서 못 먹었는데.
잘했어. 어, 빵 먹다 말았어. 위에 간 빵 줄게.
무슨 빵?
아, 탕 줄게, 탕.
탕이 무슨 탕?
탕, 탕,
탕?
탕, 탕.
탕이 뭐예요?
후루루루루. 이?
탕후루.
<laughs> 사탕.